안녕하세요, 썸즈TV 구독자 여러분. 3일 연속으로 지금 제품 리뷰를 하게 됐네요. 오늘 신차가 또 도착을 하게 되어 있는데 차가 늦게 온대요. 삼성자동차가 보통 차를 저녁에 보냅니다. 다른 회사들은 아침에 보내주는데 시간이 남아버려서 리뷰를 마저 진행하고자 해요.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아이나비에서 만든 마블 한정판, 그 중에서도 가장 보급형 모델인 Z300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딱 봐도 누가 봐도 캡틴 아메리카. 그래서 오늘은 찬조 출연을 건담들이 아닌 이 친구들이 하게 될 겁니다. 자, 내가 사실 이 블랙팬서 피규어가 여기 있어야 되잖아. 예, QXD 1500 블랙팬서니까 블랙팬서 피규어가 저한테 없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요 캡틴 아메리카랑 아이언맨을 세워놔 봤습니다. 자, 명색이 간단 리뷰인데 제품을 두 개, 세 개씩 리뷰를 하면 너무 길어지더라고. 그래가지고 하나씩 리뷰를 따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Z300 캡틴 아메리카인데 이게 잘 보시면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 박스 자체는. 자, 이렇게 보시면 기존 Z300과 패키징은 동일합니다. 패키징이 동일하다는 건 구성품도 동일하다는 의미겠죠? 근데 이제 사실 Z300은 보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패키징이 동일한 것 같고, 그 이유를 알려드리자면, 자, 아이나비 QXD 1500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전후방 FHD급이라 저거보다 좀 요거보다 좀 급이 높아. 이런 애들은 마블 한정판일 때 패키징이 바뀝니다. 크기도 다르고 내부 구성품도 다른가 싶은데, 근데 Z300은 아무래도 보급형이니만큼 패키징 구성이 동일한 것으로 보여져요. 자, 그럼 이제 열어볼 건데 <clears throat> 아무래도 마블 한정판이니만큼 차이점은 조금씩 있을 거예요. 그죠? 어떤 차이점이 있나 우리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박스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회사들하고 조금 차이점이 있는데 아이나비는 이렇게 밀봉 실이 있어요. 요 밀봉 실을 뜯어야만 개봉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요거는 뭐 소비자들한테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요인이 될 수도 있겠죠. 일단은 패키징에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근데 이거 영화 어벤져스 이제 엔드게임인가? 어벤져스 4 나오고 하면 패키징 또 바뀌나? 아니면 그때는 또 다른 한정판이 나오나? 사실 지금 아이나비에서 한정판이 그동안 4가지가 나왔었어요. 처음에 나왔던 게 QXD1000의 아이언맨 버전, 그 다음에 퀀텀2의 토르 버전, 그 다음 QXD 1500의 블랙팬서, 그리고 Z300의 캡틴 아메리카. 이거 뭐 발음 좋으신 분들은 Z300이라고 읽어야 한다고 하는데, 자, 일단은 살펴보도록 할게요. 설명서에도 마블. 뭐 설명서에 다른 점이 있나?
뭐 그런 건 없네요. 설명서는 기존 아이나비 제품과 동일합니다. 자, 그냥 여기에 <clears throat> 마블 로고 있다는 거. 근데 제품의 디자인은 지금 컬러가 조금 다르네요. 어디 한번 볼까요? 자, 밖에는 밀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는 따로 밀봉 실을 붙이지는 않은 모습이네요. 다른 제조사들의 경우는 안에가 밀봉이 되어 있죠. 자, Z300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누가 봐도 캡틴 아메리카다. 그지? 이 방패 모양. 이 바깥 테두리에 센스 있게 여기다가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를 넣었네요. 블랙박스도 비브라늄으로 만들어주면 안 되나? 어렵겠지? 자, 비브라늄이라는 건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물질이라고 하니까 뭐 그렇게 튼튼했으면 좋겠는데 여기저기 그냥 마블이라고 다 써있어. 그죠? 방패 문양이 있고, 별은 어디 갔어? 야, 별. 별까지 그려져 있으면 더 완벽할 텐데 렌즈를 덮지 않아도 테두리 별 조금 더 그릴만도 한데. 패키징 자체는 이 전부 다 이제 플라스틱이지만 알루미늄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헤어라인 가공을 했네요. 이게 이제 헤어라인이라고 하는데 알루미늄일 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플라스틱 패키징인데도 이제 알루미늄 느낌을 준다는 건 굉장히 고급스러운 요소가 되겠네요. 그리고 아이나비 모델들은 대부분 이렇게 메모리 카드가 기계에 들어 있습니다. 아예 출고될 때 한번 빼보죠. 몇 기가가 들어있나? 헐, 야, 몇 기가가 문제가 아니다. 여기도 방패문이 새겨져 있네요. 다른 부분은 큰 차이가 없는 것 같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전방 캠을 꺼냈으니까 액세서리 박스를 열어보죠. 아이나비 20주년 멤버십 카드가 들어있고요. 당연히 있어야 할 전원선. 세 가닥인 건 상시전원이라는 걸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영상 신호선인데 기존 Z300과 동일한 제품이 들어있고, 메모리 젠더, 이건 당연히 줘야 되는 거고, 자, 분리식 거치대 당연히 제공이 돼야겠죠. 그리고 요건 조금 다르다. 요건 다르다. 디자인은 동일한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도 마블 로고가 당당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거 마블하고 공식 제휴를 했다라고 하니까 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그런 영화가 지속되는 동안은 여러가지 캐릭터들로 계속 제품이 나올 가능성이 보여지네요. Z300 자체의 기본 스펙은 여기 보시면 전방 1920에 1080 FHD, 후방 1280에 720, 전후방 30프레임, 400만 화소 CMOS 센서로 되어 있다고 하고요. 방전 차단 기능이 있고 security LED 당연히 있어야지. 고온 차단 센서가 있고 나이트 비전 기능을 지원하네요. 나이트 비전 기능을 지원한다라는 건 요즘 이제 많이 이루어진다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고요. 자, 외장 GPS는 별매다.
기존에 QXD1000, 그러니까 QXD1000 아이언맨 한정판에는 마블의 로고가 찍힌 GPS가 동봉돼 있었어요. 그 제품은 이제 좀 시간 지난 제품이라 제가 리뷰를 할 수도 없고 실물을 구할 수도 없는데, 보시면 그거는 그렇게 들어있었는데 요거는 아무래도 보급형 제품이니만큼 그건 빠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전원을 켜서 뭐가 다른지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죠. 자, 전원을 연결했습니다. 오, 요 캡틴 아메리카 영화에 있던 그 음악 아닌가요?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 음악이 나오네. 초반에 부팅할 때 방패 모양도 나오고, 메뉴도 조금씩 다르고, 카메라 설정, 전방 카메라 밝기, 밝기 설정이 되고요. Super night vision, 그냥 night vision하고 super night vision의 차이는 무엇일까? 이 메뉴를 누를 때 사운드도 조금 다르네요. 동절기 모드 당연히 존재하고요. 메모리 카드 포맷, 뭐 파티션 설정도 따로 있네요. 상시를 중시로 할지 충격을 중시로, 주차를 중시로 할지는 요건 정하실 수 있겠어요. Live view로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러면 시큐리티 램프는 요 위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거 방패가 빛나주면 안 되려나? 요건 그러면 또 웃기겠지. 제가 이제 촬영을 해서 요걸 또 스틸컷으로 보여드려야죠. 어떻게 촬영이 됐는지. 이게 집에 자녀분들이 있거나 하신 경우에는 좋을 수도 있겠다. 왜 애들 이렇게 신기한 거 좋아하죠, 남자애들. 내가 그렇거든, 애거든. 철을 죽어도 안 들거든. 남자는 원래 철 안 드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다고. 내가 새 차를 샀을 때 내 차에 주는 선물, 혹은 나한테 주는 선물, 혹은 기념품, 혹은 남들과 다른 특이한 블랙박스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영화에 또 이제 한정판 제품이 나온다라고 하면 뭐가 나올까? 남아있는 게 뭐죠? 블랙 위도우, 헐크, 닥터 스트레인지, 호크아이, 또 누가 있지? 우리 트롤, 스타로드. 네, 스타로드는 제품으로 안 나올 것 같아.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는. 트롤, 스타로드 트롤 때문에 인피니티 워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진짜. 아무튼 내비게이션 한번 이렇게 만들어주면 안 돼?
자.
내비게이션 인터페이스, 내비게이션 부팅할 때 마블 로고 쫙 나오고 인피니티 워 쫙 나오고 그래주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아이나비 관계자분이 이 동영상을 보신다면 상부에 건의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신차 영상을 좋아하시고 많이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 리뷰에 사용했던 제품들은 아무래도 이미 개봉이 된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그냥 손님들한테 제가 판매를 하기는 좀 어렵겠네요. 그죠?
그렇게는 못하겠고, 구독자가 더 늘어서 추첨할 만한 인원수에 도달하면 구독자 추첨으로 뭐 행사를 하든지. 다음 리뷰는 알려드릴게요, 미리. 내가 제품 같이 왔다 그랬죠? 다음 리뷰는 보시면 QXD 1500 블랙팬서 에디션이 되겠습니다. 요건 다음 리뷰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품 리뷰는 간단하게 진행을 하면서 올리는 이유가 사실 이것도 재밌지만 작업 영상을 많이 좋아하셨더라고. 그래서 작업 영상을 계속 앞으로도 올릴 거고요. 자, 썸즈TV 오늘도 간단 리뷰를 하나 진행해 봤어요. 시간이 남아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차가 늦게 온대. 이 삼성자동차 여러분, 차 좀 빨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를 좀 일찍 보내주세요. 자, 앞으로도 이어질 제품 리뷰를 많이 시청해 주시고 썸즈TV 작업 리뷰도 많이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따가 올 SM6 차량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QM6 영상 지금 상단에 카드 뜰 거예요. 자, QM6 작업 영상처럼 제가 또 작업 리뷰를 하면서 검은 차량을 작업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초점을 맞춰보고 진행을 할게요. 자, 그렇게 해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 썸즈TV 아이나비 Z300 캡틴아메리카 한정판에 대한 리뷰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오늘보다 행복한 내일 응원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